안녕하세요. 동녘바람입니다. 여기는 포항에 있는 영일대 해수욕장입니다. 지금 이른 아침 해돋이를 보려고 나왔어요. 포항 영일대 해수욕장의 일출 시간은 일곱 시 십 분에 붉게 물들어서 일곱 시 반 정도 절정에 이릅니다. 그동안 나와서 해변도 뛰어보고 물에도 들어가 보고 어린 시절 생각하면서 물놀이를 하고 있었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영상이지만 아침 바다를 보면서 음, 힐링도 하시고 파도 소리도 들어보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아, 미쳤나봐요. 아침부터 춤을 추고 지금 추는 춤은 신인그룹 버가부의 춤이었죠. 머리 위로 흔드는 춤입니다. 직접 버가부 봤는데 어, 너무 이쁘고 춤도 잘 추고 그립네요. 다 이십 대 밑 십 대들이더라고. 이십 대가 안 된 십 대들. 아, 저도 마음은 이십 대로 돌아가렵니다. 여러분도 나이를 잊고 한번 시간 되시면 바다 한번 오세요. 그렇게 생각보다 사람이 많지가 않아서 뭐 위험하진 않아요.
구독자 여러분, 드디어 일출의 해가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지난 시간 한번 돌아보시고 좋은 일, 안 좋은 일, 슬픈 일, 기쁜 일 모두 잊으시고 새로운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희망을 갖고 계획 한번 세워보세요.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첫 번째 소원은 건강이겠죠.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소용이 없습니다. 건강해야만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하는 거죠. 일단 가족들 건강을 한번 빌어보고 하는 일마다 회사 일 다 잘 되고 여러분들 일도 잘 되시길 빌었고요. 이 동력이 유튜브 시작한 지 한 어느덧 팔 개월이 지났어요. 진작 시작했으면 좋았는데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거겠죠? 여러분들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지인분들께 소개도 좀 많이 해주세요. 동력이가 바라는 건 앞으로 동녘바람 채널이 잘 번창해서 좋은 영상, 좋은 여행지, 아름다운 곳 많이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명소도 찾아다니고 숨은 명소도 찾아내는 그런 내년의 계획을 잡고 있어요. 내년에는 좀 더 안 가본 곳 많이 찾아뵙고 영상으로, 멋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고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 구독해주셔서 고맙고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좋은 일만 가득하길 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카페 개설을 하나 더 했어요. 자연 힐링이라고 물소리 잠잘 때 듣거나 힐링할 때 들을 수 있는 물을 주제로 한 빗소리, 파도소리, 계곡소리, 새소리 전문으로 하는 여행 힐링 티비도 많이 찾아주셔서 많이 주무실 때 들어주시고 답답한 일상 때 틀어놓으시고 힐링 받으시면 좋을 겁니다.
갈매기 밥으로 빵가루를 뿌려놨더니 두 마리에서 어느새 수십 마리가 몰려왔네요.
음, 갈매기 밥 줬더니 갈매기 떼뭉치러 왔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갈매기들 너무너무 잘 먹어요. 파도 소리와 함께 재미난 영상 한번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도 영상 보고 그냥 웃음 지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 어우, 갈매기들은 귀가 엄청 밝은 것 같아요. 냄새도 잘 맡고 청각과 후각이 발달해서 와, 신기해요. 여기는 영일대 해수욕장 야경입니다. 영일대 해수욕장은 와, 나무의 추리도 이쁘게 꾸며놨지만 주변 야경도 너무너무 이뻐요. 멀리 보이는 누, 누각, 누각도 너무 예쁘고
이제 체인지.
포항제철소 있는 포스코, 포스코의 야경도 너무 멋지죠? 그리고 앞으로 핫한 곳, 핫클라이드 스페이스워크도 각광받고 있죠. 야간과 야경과 하늘을 걷는 듯한, 천국을 걷는 듯한 그 느낌 짜릿합니다. 바람이 불면 흔들흔들해요. 여러분도 한번 십이월 말까지는 무료입니다. 주차비도 무료고 입장료도 무료고 한번 체험하러 오세요. 짜릿합니다. 포항의 예쁜 일출과 함께 야경도 한번 보시고, 지금 보이는 곳이 포항제철의 포스코입니다. 바다 앞으로 보이는 야경 보이시죠? 그곳이 바로 포항제철의 포스코입니다.
여러분, 지금 겨울
바다를 보고 계세요. 근데 겨울 같지 않은 봄, 봄 날씨 같아.
여러분, 밤바다
완전 하나도 안 추워. 지금 시간이 열한 시, 밤 열한 시.
파도 소리 들어보시고 힐링 많이 많이 받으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근데 하나도 안 추워요. 전망이 여기는 되게 멋있네요. 불, 불빛이.
와, 컬러가 변한다. 컬러가 변해.
여러분, 지금 겨울 바다를 보고 계세요. 근데 겨울 같지 않은 봄, 봄 날씨 같아. 완전 하나도 안 추워. 지금 시간이 열한 시, 밤 열한 시. 근데 하나도 안 추워요. 전망이 여기는 되게 멋있네요. 불, 불빛이.
와, 그 컬러가 변한다. 컬러가 변해.